앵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안 교수님이 유아인 같다뇨? 유아인이 안 교수님 같은 거지. 말은 제대로 합시다. 거.
어허. 근데 한 가지 팩트를 말씀, 예?
덕분티비님 슈퍼채팅 이천.
근데 제가 한 가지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유아인 씨보다 제가 좀 더 빨리, 예?
그별에서 온 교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아.
소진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내가, 내가 먼저 태어났다. 여러분들. 내가 닮은 건 아니에요, 적어도.
야 서강준.
예? 아, 얼굴 빨개지네. 아, 나 미치겠다. 아, 니가 점윤중이네. 윤중이? 아니겠지? 네. 여러분, 이번엔 상대 토스입니다.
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저도 이번에 예비군 끝난 건장한 남성인데 섹시한 교수님 때문에 성정체성 혼란이 와요.
어, 앵찌님께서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예. 어, 여러분들께서 자꾸 섹시하다는 이런 멘트를 오늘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요. 예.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, 어, 앞으로 요거를 또 밀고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, 여러분들. 이거 하나의, 하나의 캐릭터로 한번 여러분, 여러분들 오랜만에 한번 요거 캐릭터로 한번 제가 한번 밀고 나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. 거짓말 아니라. 예. 음, 허허. 제가 지금 머릿속에서, 어허, 약간 이거 골 때리네.
석디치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음.
교수님 황금연휴가 끝나서 히히 마무리는 당연히 안 교수님과 함께해야죠.
음. 허허, 이거, 씨. 음. 허허, 이거, 씨. 음. 항상 나름대로 그래도, 어, 외모적인 부분을, 음.
이진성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오늘만큼은 헐어도 괜찮다.
하허, 마이크는 오늘. 평상시에 제가 그래도 항상 꾸준하게 계속 외모 관리를 어느 정도는 그래도 그죠 하면서 방송을 키는데, 그게 오늘 포텐이 터지는 거야, 갑작스럽게 뜬금포로. 말 안 하고 게임하니까. 뭐, 뭐지? 이게?
김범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가늠을 못,
본캐 안기효 부캐 섹시요.
가늠을 못 하겠네.
앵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안 교수님이 유아인 같다뇨? 유아인이 안 교수님 같은 거지. 말은 제대로 합시다. 거.
어허.
켈빈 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내일 안 교수님 항문외과 예약하셔야 할 듯.
근데 한 가지 팩트를 말씀, 예?
덕분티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섹시리그 사령관 가즈아.
근데 제가 한 가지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유아인 씨보다 제가 좀 더 빨리, 예?
그별에서 온 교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아.
별에서 온 교수님 섹시 플러스 handsome holy shit.
잠시만 여러분들, 제가 유아인씨보다 여러분들, 예, 좀 더 일찍 태어난 거 맞습니다. 예, 또 팩트는 또 우리 짚고 갑시다. 막말로. 예, 갈 때 가더라도, 그죠? 예, 맞잖아? 음, 그건 맞는 말이에요. 예, 내가, 내가 먼저 태어났다.
소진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, 내가 닮은 건 아니에요.
야 서강준.
적어도. 예? 아, 얼굴 빨개지네. 아, 나 미치겠네. 와이카 너무. <clears throat> 아, 씨, 얼굴 빨개지네. 어.
이진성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이별만 안되니까 기부 계속하자.
아, 당황스럽네, 오늘 조금. 예. <clears throat> 어, 야, 서강준은 조금 당황스럽네요. 그죠? 예. 하허. 아, 이거 돌겠네. 아.
마루오빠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섹시 교수님 오늘도 힐링합니다. 라일러. 이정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서강준은 너무했지. 야 안새로이 이거지.
구십칠 소나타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
소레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유아인 출세했네 안 교수님 닮았다는 소리도 듣고. 구십칠 소나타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대회 나가시는군요 교수님 항상 응원합니다. 화이팅.
에너 그의 에이피엠 삼백삼.
어, 이게 참 사람이란 게 참 간사한 게 자꾸 좀 섹시하다 섹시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좀 약간 감정이입이 되고 음 뭔가 약간 내가 진짜 섹시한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 약간 어떤 알 수 없는 근거 없는 자신감도 생기고 하니까 목소리도 희한하게 약간 중국 짱꼴라 동남아 태국인에서 좀 더 섹시하게 목소리도 이렇게 연출이 되는 것 같고 눈빛도 그렇고 어 좀 그렇게 되네요. 자연스럽게.